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학년의 생활을 보여드릴 겁니다. 애들이 통통 튀네요. 맞다. 영상 찍고 열심히 게임했으니 오해 없기. 저는 선지 스킨을 택했습니다. 콩주머니 뭔지 보는 중. 저에겐 콩주머니가 없네요. 빠져나왔다. 오, 엠블럼 얻어야지. 아유야 숨이 뜨는 거 처음 암. 자, 이제 운동회를 즐겨봅시다. 들어왔어요. 숨을 펴 두고두고. 오, 나도 여기 올라가고 싶다. 올라가신 분들 대단. 야홍 술래잡기와 포구는 하고 싶은데 내 팀이 안 잡혀요. 댄스 배틀은 열심히 했지만 결과가 댄스 배틀 하러 가는 것 같아요. 슝슝. 이번 스킨에 유루미가 없어서 아쉬워요. 그래도 선지가 있는 게 어디야. 게임 생성해줍시다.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호로로. 결과는 그저 그랬다. 뭘 봐. 유잉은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는데? 말 걸고 싶었어. 초대 교장 선생님이 서련 선생님인가?
줄넘기를 도전하려는 것 같네요. 현실에서도 줄넘기 못하는데 게임에선 과연. 오, 시작한다. 저는 오래 할 줄 알고 계속하려 했는데 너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어디 한번 실력을 봐볼까요? 근데 제 뇌가 요즘 저장을 많이 해서 기억력이 쿨타임 왜 이렇게 길어? 두, 두. 이번엔 달리기. 호다다. 언제 끝나? 아, 아. 어, 최고 기록. 자, 먹어보겠습니다. 몸에 이상은 없네요. 응, 응, 잠만. 이러면 말을 못 걸잖아. 드디어 끝났네요. 말 걸 수 있는 걸로 부탁해요, 예쁜 언니. 내 몸이 안 보이는. 뭐야? 일단 다른 애에게도 말을 걸어줍시다. 얜 키가 작아지네요. 응, 키가 작아졌다니까? 자세히 보니까 병아리가 됐는데? 참고했다고. 응, 더 작아졌는데? 당황스럽네. 그거 먹으면 안. 병아리가 뿔뿔뿔 어딘가 가네요. 근데 병아리 크기가 샌드위치보다 작은데?
연주회를 찾아온 병아리 유우임. 선생님, 제가 보이시나요? 이거 은하고 노래 아닌가? 어, 엘프고 오랜만이네. 엘프고로 노래하고 신나게 게임을 즐겨봅시다. 귀여운 마루. 지문도 커였네. 대사 다른 줄 알고 말 걸었는데 아니었음. 축구가 좋더라. 내가 축구 좀 치지. 플라잉 디스크로 끝냅시다. 이거 처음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 꾹 눌러. 이제야 뭔가 알았네. 못 맞췄다. 드디어 똑바로 하네요. 엠블럼을 얻으며 봐봐.